안녕하세요. 윤에어입니다. 오늘은 컬러풀한 무드의 영상을 가져왔어요. 제가 좋아하는 오늘의 룩북 구경하실게요.
Pas de solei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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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s de soleil.
먼저 레드입니다. 강렬한 레드 컬러의 원피스를 입어봤는데요. 이 원피스는 저희 엄마가 시집 오실 때 입었던 삼십 년도 더 된 빈티지 원피스예요. 버리기 아깝다고 저한테 주셨는데 제가 입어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오늘 제 룩에는 전부 부츠를 매치해봤는데요. 이 원피스에도 부츠가 정말 잘 어울렸어요. 두 번째 컬러는 오렌지입니다. 오렌지보다는 단감룩이라고 불러야 할 것 같은데요. 슬림하게 달라붙는 주황색 티와 오렌지가 포인트로 들어간 체크무늬 스커트를 함께 매치했고요. 제 유튜브에서 공개한 자라 오렌지 이 색깔의 가방도 함께 매치를 해서 좀 더 분위기 있는 주황 컬러의 룩을 연출해봤어요. 세 번째 컬러 옐로우입니다. 퍼프와 셔링이 포인트인 블라우스랑 미니스커트를 매치했는데요. 톤 다운된 옐로우와 tone up된 옐로우 백을 함께 매치해서 부담스럽지 않은 편안한 룩을 연출해봤어요. 봄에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가방은 부담스럽지 않은 심플한 디자인의 사각 스퀘어인데 봄마다 자주 들어주고 있어요.
네 번째 컬러 블루입니다. 시원한 매력이 있는 블루 컬러인데요. 저는 비슷한 컬러의 니트와 A라인 스커트를 함께 매치해서 원피스처럼 입어봤어요. 비슷한 듯 다른 컬러의 블루라서 포인트 룩으로도 딱일 것 같아요. 다섯 번째 핑크입니다. 자라에서 구매한 핑크 베스트로 흑청바지와 매치를 해봤는데요. 크롭한 디자인이면서도 물결 무늬가 포인트가 돼서 훨씬 키치한 매력이 드는 핑크 베스트라 오히려 하의는 색을 약간 뺀 검은 팬츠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. 약간 꾸안꾸 스타일? 마지막은 퍼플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인데요. 이번엔 은색 펄이 들어간 펄렁이는 스커트랑 매치를 해서 훨씬 이 보라색의 고급스러움이 돋보이게 입어봤어요. 저는 보라색을 입으면 얼굴이 좀 더 환해 보이고 밝아 보여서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아요.